이십오 년 십일월 남양주에서 거래 신고된 실제 거래 완료 아파트 가격입니다. 국토교통부 실거래 공개 시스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이미 거래 완료된 실거래 자료이므로 현재 호가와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남양주시 화도읍 녹촌리 남양주라온 프라이빗 소단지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오백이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화도읍 녹촌리 남양주라온 프라이빗 단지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사백육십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오백칠십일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삼억 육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다산동 다산지금 센트럴엘리니뜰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칠백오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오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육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화도읍 녹촌리 남양주라온 프라이빗 사단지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삼백오십육 세대, 전용면적 칠십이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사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다산동 다산한강반도유보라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천이백육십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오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팔억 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별내동 별내우미린스타포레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오백팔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원에서 최고액 팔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육억 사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다산동 다산펜테리움 리버테라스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천삼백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오억 칠천백삼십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다산동 다산신한인스빌 퍼스트리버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팔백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칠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
남양주시 화도읍 마서구리 마석힐즈파크 푸르지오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육백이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칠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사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화도읍 녹촌리 화도센트럴 우방 아이유쉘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팔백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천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다산동 다산펜테리움 리버테라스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구백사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육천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팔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다산동 다산한양수자인 리버파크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이백구십일 세대, 전용면적 구십칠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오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다산동 힐스테이트 다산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천이백팔십삼 세대, 전용면적 육십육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오천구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팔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다산동 다산이 편한 세상자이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천육백팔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팔억 오천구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삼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다산동 다산뉴승한내들 골든뷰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삼백십육 세대, 전용면적 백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칠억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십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다산동 다산아이파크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사백육십칠 세대, 전용면적 구십칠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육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구억 칠천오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
남양주시 다산동 다산한양수자인 리버 팰리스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육백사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육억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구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다산동 힐스테이트 황금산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천팔 세대, 전용면적 백이십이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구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다산동 다산센트레빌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사백오십칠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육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별내동 별내푸르지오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천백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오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화도읍 월산리 화도효성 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육백삼십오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별내동 별내아이파크 이 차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천팔십삼 세대, 전용면적 칠십이 점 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칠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별내동 별내유승한내들이 노스타입니다. 이천십사 년 준공 이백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오억 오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별내동 유승한내들입니다. 이천십사 년 준공 삼백칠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칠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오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
남양주시 별내동 상록리슈빌입니다. 이천십삼 년 준공 육백이십칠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팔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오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별내동 별내 별가람역 한라비발디입니다. 이천십삼 년 준공 사백칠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육억 원에서 최고액 팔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육억 칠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별내동 동익미라벨입니다. 이천십삼 년 준공 사백삼십삼 세대, 전용면적 백십일 점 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팔천칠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칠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별내동 대원칸타빌입니다. 이천십이 년 준공 사백팔십육 세대, 전용면적 백삼십이 점 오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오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팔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별내동 케이씨씨 스위첸입니다. 이천십이 년 준공 육백칠십구 세대, 전용면적 백십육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칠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별내동 현대아이파크입니다. 이천십이 년 준공 칠백오십삼 세대, 전용면적 백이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오억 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팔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별내동 남광하우스토리입니다. 이천십이 년 준공 칠백이십 세대, 전용면적 백이십삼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삼천팔백삼십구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육억 팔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퇴계원읍 퇴계원리 신별내 퇴계원 어울림입니다. 이천십이 년 준공 오백칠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오억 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
남양주시 별내동 포레나별내입니다. 이천십이 년 준공 칠백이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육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별내동 신일유토빌입니다. 이천십이 년 준공 오백사십칠 세대, 전용면적 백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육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별내동 신한인스빌입니다. 이천십이 년 준공 팔백칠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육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별내동 쌍용예가입니다. 이천십이 년 준공 육백오십이 세대, 전용면적 백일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칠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팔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별내동 별내역 우미린 더 퍼스트입니다. 이천십이 년 준공 삼백구십육 세대, 전용면적 백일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칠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칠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화도읍 묵현리 마석역 신도브레뉴 삼 차입니다. 이천십 년 준공 사백칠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팔백십삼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삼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호평동 호평파라곤입니다. 이천십 년 준공 천이백칠십오 세대, 전용면적 백삼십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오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진접읍 금곡리 예당마을 신한인스빌입니다. 이천십 년 준공 천이백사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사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
남양주시 진접읍 금곡리 해밀마을 신안인스빌입니다. 이천십 년 준공 천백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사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진접읍 금곡리 남양유튼입니다. 이천십 년 준공 사백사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육천삼백이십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 오남아이파크입니다. 이천구 년 준공 오백팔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진접읍 금곡리 부영사랑으로입니다. 이천구 년 준공 천팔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팔백삼십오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삼억 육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진접읍 부평리 진접센트레빌시티 단지입니다. 이천구 년 준공 이백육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천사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삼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칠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진접읍 금곡리 자연어울림입니다. 이천구 년 준공 오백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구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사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진접읍 부평리 진접센트레빌시티 일 단지입니다. 이천구 년 준공 천백칠십육 세대, 전용면적 백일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삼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 남양주 오남 푸르지오입니다. 이천구 년 준공 사백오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삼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
남양주시 화도읍 차산리 신창현 풍림 아이원 일 차입니다. 이천구 년 준공 삼백팔십팔 세대, 전용면적 백이십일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삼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진접읍 장현리 기룬입니다. 이천구 년 준공 사백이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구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오남읍 양지리 대림이 편한 세상 일 단지입니다. 이천구 년 준공 팔백삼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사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진접읍 장현리 남양주 진접 롯데캐슬입니다. 이천구 년 준공 사백팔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진접읍 금곡리 신영지웰입니다. 이천구 년 준공 사백삼십사 세대, 전용면적 백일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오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호평동 호평임광그대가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사백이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삼억 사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다산동 더일포레사 단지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삼백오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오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다산동 경남아너스빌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사백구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삼천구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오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
남양주시 다산동 한화꿈에그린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칠백육십칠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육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진접읍 장현리 금강펜터리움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오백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사억 팔천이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삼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 덕소아이파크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천이백삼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팔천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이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육억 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 벽산메가트리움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이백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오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 동부센트레빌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천이백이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천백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오억 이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진접읍 진벌리 신창비바 패밀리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칠백칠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이억 이천칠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남양주시 호평동 호평마을 중흥 에스클래스 로하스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사백팔십사 세대, 전용면적 백삼십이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원에서 최고액 칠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십일월 오억 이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